포천에 있는 실내 동물원에 왔습니다.
안녕? 안녕? 엄마.
들, 야, 들고 가버렸다, 야. 다 들고 가버렸다.
어, 저렇게. 응, 알았어.
꿀꿀이야, 꿀꿀이.
꿀꿀이. 이쁘다 해주면 돼.
꿀꿀꿀꿀꿀꿀꿀꿀꿀꿀꿀꿀꿀꿀.
어.
여기 야옹 있네.
계속 너만 줄.
이거 뭐야?
뭐야. 아이, 그만해, 임마.
이거 뭐 벌꿀 오소리인가 뭐 그건가? 호저네 호저.
뭐야.
티마.
안녕, 양아. 안녕. 응.
거 뭐야? 구렁 구렁이 있네 구렁이.
하늘한 뱀. 예쁘다. 응. 우와. 아, 부리 봐. 와.
앵무새 있네 여기 앵무새.
아, 이게 긁어서 긁는구나. 하는 거 아니야. 천천히.
아 예쁘다.
우와.
아 예쁘다.
엄청 부드럽지? 잘했어요.
아우, 얘네, 얘, 그러니까 강아지가 지금 계속 밀리잖아.
꿀꿀이가 야 식욕이 넘친다. 망망 망망이라. 망망 망망.
할 수 있어?
우와.
우와. 느낌이 신기하지? 오돌토돌해요.
어, 엄마 못하겠다.
우와.
잘한다. 해줄래?
사냥인가 이거는?
생겼다. 정말 예쁘게 생겼지? 쟤 물어 뜯는 거 아니지?
엄청 크다 터키.
우와.